현재 이적시장 최다 조회수 순위를 보면 이십사 시즌 라이브 쿠르투아가 이 위에 랭크되어 있다. 현재 이십사 시즌 라이브 지케이 검색해보면 라이브 골키퍼 삼 대장이 개떡상 중이다. 티보 쿠르투아를 포함하여 바르샤의 테어슈테겐, 바르샤의 슈체스니가 떡상 중이다. 나는 지금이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바로 상점 라이브 타프 선수를 대량 구매하였다. 나는 이십사 쿠르투아를 여러 개 보유 중인데 한 달 만에 시세 약 열두 배 개떡상을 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해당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